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18장입니다. 예레미야 18장 1절에서 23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가라사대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내가 언제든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파하거나 멸하리라 한다고 하자. 내가 언제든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리라 한다고 하자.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베풀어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 길과 행위를 선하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을 들었는가? 열방 중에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대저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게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 길 곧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 곧 닦지 아니한 길로 행케 하여 내가 그들을 그 원수 앞에서 흩기를 동풍으로 함같이 할 것이며 그들의 재난의 날에는 내가 그들에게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사 나로 더불어 다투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옵소서.
그러하온즉 그들의 자녀를 기근에 내어 주시며 그들을 칼의 세력에 붙이시며 그들의 아내들은 자녀를 잃고 과부가 되며 그 장정은 사망을 당하며 그 청년은 전장에서 칼을 맞게 하시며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시며 그 죄를 주의 목전에서 도말치 마시고 그들로 주의 앞에 넘어지게 하시되 주의 노하시는 때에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그 유명한 토기장이의 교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말씀하시기를 나는 토기장이요 너희는 진흙이라고. 토기장이가 이제 진흙을 생각대로 만드는 이러한 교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듯 교만한 인생, 하나님을 버린 인생은 결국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등지는 것이 되지요. 사단이 선악과로 하와와 아담을 무너뜨릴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하나님과 같이 되어. 원래 사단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였지요. 그러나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려고 하다가 심판을 받아 떨어지게 됩니다. 오늘날에도 수많은 인생들이 스스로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 토기장이의 교훈을 통하여 끊임없이 우리 스스로를 일깨우며 내가 부지중에라도 하나님 자리에 올라앉아 내 인생이 내 것인 것처럼 내 마음대로, 내 좋은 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늘 경성하여 돌아보셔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의 모든 삶의 가장 기초가 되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 잠언의 지혜자는 일찍이 이런 교훈을 가르쳐 줍니다. 종을 선대하면 나중에는 자식인 채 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물의 영장으로 세워주시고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주시며 하나님 자녀를 삼아주시니까 미련하고 어리석은 우리 인생들이 교만에 빠져서 하나님 자리에 앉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바리새인들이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자리에 올라앉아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항상 교만을 경계하며 우리 자신들을 경성하는 지혜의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한 토기장이의 교훈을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지요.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우리는 항상 인정하고 순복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겸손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새벽을 깨어 기도하실 때마다 오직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엎드리고 또 엎드리는 은혜가 늘 여러분과 저에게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